자연의 달콤함 꿀의 효능과 다양한 활용법. 자연이 준 최고의 선물 꿀에 대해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꿀은 천연 감미료로서 단맛을 제공할 뿐 아니라 건강에 많은 이점을 줍니다. 첫째, 꿀은 항산화 물질이 풍부해 면역력을 강화하고 염증을 줄이는 데 도움을 줍니다. 둘째, 항균 작용으로 상처 회복에 쓰이거나 목감기, 기침 완화에도 효과적입니다. 셋째, 장 건강에도 유익한데 프로바이오틱 역할을 하여 소화 기능을 돕습니다. 이 외에도 꿀은 피부 보습과 진정 작용으로 마스크팩 재료로 활용되며 따뜻한 차나 우유에 섞어 심신을 안정시키는 데에도 좋습니다. 단, 열에 약하니 과도한 가열은 피해야 하고 천연 꿀을 선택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또한 꿀은 요리에서도 다양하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 샐러드 드레싱에 넣거나 빵에 발라 먹으면 풍미를 더할 수 있고 요리에 단맛을 추가할 때도 설탕 대신 활용하기 좋습니다. 더불어 숙면이 필요할 때 따뜻한 물에 꿀을 타서 마시면 신경을 안정시키는 데 도움이 됩니다. 그러나 유아의 경우 보툴리누스균 위험이 있으니 만 1세 미만에게는 꿀 섭취를 피해야 합니다. 자연의 달콤한 선물 꿀, 건강과 맛 모두를 챙길 수 있는 천연의 재료로 우리 삶의 활력을 더해보세요.